그니까.
진짜야?
어떻게 생각해?
일단 내일 한번 해보자.
이렇게 진한 건 오빠 확실한 거야.
아니, 한 번에 된다고?
항상 좀 긴장돼.
음.
우리 너무 애기 같은데.
아니, 근데 먹을 만큼 먹었잖아. 좋은 뜻이네.
그러게.
어디?
핸드폰. 아, 뭔가 가스 차는 것 같아.
오빠 오늘 계속 같이 차더라. 화장실 간 게 그것 때문이었어. 여기서 만약에 마녀를 죽인다고?
그니까.
이러면서 아리아나 그란데는 언제 마법을 배우지?
덮어주는 건 안 해?
아니, 좀 오일 좀 말라야 되는 거 아니야?
그렇긴 한데 추워서.
손으로 좀 덮고 있을게.
응. 저 지금 6주거든요? 벌써? 이게 뭐야? 근데 확실히 그 지방이 여기로 이렇게 모이고 있기는 다시 놓고 보니까 이게 무슨 의미가 있나 싶기는 한데 그래도 <clears throat> 임택이 있는 건 다 써보고 싶어가지고.
근데 짐이 많아지긴 할 것 같아.
응.
집이.
응.
형체를 알 수 없는 하는 거 봐서.
반짝하는 게.
그러니까 이 동그란 게 아기 집이고 여기 이게
응, 응, 응.
난황이고
그게 없어지고 나중에 태반.
나중에 그러니까 이제 지금은 탯줄이 없으니까 여기서 밥 먹는 이렇게 세 개 있는데 얘가 제일 귀여워.
응, 응. 아이고 무조건 보여줄게. 어떻게 할 건데?
귀여워. 진짜 웃기지 않아요? 난 이 어디가 머리인지도 모르는 이걸 보고 귀엽다고 생각을 하게 될 줄 몰랐어. 귀엽다고 생각한 이유가 뭐랄까? 그냥 알아서 잘 크고 있다는 게 좀 귀엽더라고. 이 조그만 거 너도 인간이라고 이렇게 심장도 뛰고 그러는구나.
크리스마스지. 아, 그래, 그러지 않았다. 자기 언제? 8월에.
울 거야?
태워줬잖아. 아빠가 그거 그때 그게 꿈이 맞는 모양이네.
그때 우리는 알고 있었는데.
금돼지 꿈을 꿨다니까.
태반 맞는 것 같아.
그러니까. 아빠가 딱 보니까.
진짜로?
어?
<laughs> 귀여워.
정말? 진짜?
헐.
진짜.
대박. 몇 개월이야, 그러면? 6주.
보니까 네, 그냥 알고 있는.
와, 내가 초음파 앨범을 꾸미다니.
어제부터 갈색 혈 같은 게 좀 보였는데 요 며칠 한 3일 정도 조금 무리를 했나 싶어가지고 쉬면 괜찮을 줄 알았는데 좀 진하게 갈색 혈이 나오다가 좀 붉은 피를 봐가지고 근데 오늘 하필 토요일이어서 뭔가 생리통도 있고 그래가지고 할 수 있는 게 누워있는 게 밖에 없어가지고 아 진짜 미치겠네. 눈으로 확인을 해야 될 것 같은데 할 수 있는 게 진짜 아무것도 없어. <laughs> 미치겠다. 뭐 나쁘지 않던데. 응? 내 화장 앞에 화장대 앞에. 어, 오빠 우리 소원 빌어야 돼. 소원 빌어야 내가 케이크를 먹을 수 있어.
아니, 소원을 몇 번 빌어, 근데?
우리 소원 빌 수 있을 때마다 빌 거야.
그러면 좀 이루어지는 가치가 <coughs> 떨어지지 않나?
아니야, 너무 간절하기 때문에 이뤄줄 거야.
어, 빌었어.
응. 잠깐만.
얘는
우와.
비 오니까 이제 너무 잘 다니네. 이게도 뭐,
엄마 방목 어디 돼 있노?
차 많다.
어느 때와 다름없이 힘들게 될 것 같아요. 정말 갑자기 찾아온 아기였거든요. 나랑이는. 진짜 그럴 수가 있나? 했던 그런 확률들을 다 무시하고 생긴 아기? 가능은 하겠지만 진짜? 이런 <laughs> 느낌으로 생긴 아기여서 원래 원하기도 했고 조금 계획했던 것보다 이르긴 했지만 원하기도 해서 정말 정말 축복이라고 생각을 했거든요. 정말 모든 게 다 축복이라고 생각했어요. 이렇게 갑자기 덜컥 아기가 생긴 것, 하지만 우리는 아기를 원하고 있었던 것, 주변에 축하해줄 사람들이 가득하고 내 몸 건강하고 그 두 줄을 본 순간부터 나는 엄마가 될 준비를 그게 가능했던 사람이었다는 거, 남편도 마찬가지고 그 모든 게 축복이 아닌 게 없다고 생각을 했는데 그게 한순간에 다 끝났다고 생각을 하니까 그게 좀 많이 힘들긴 하더라고요. 근데 그 세포에게 이렇게나 큰 마음을 가질 수 있었다는 것도 그 계기로 알게 됐고 아니었으면 몰랐을 것 같아요. 정말 몰랐을 것 같아요. 그러다 보니까 사실 유산하고 정말 매일매일 거의 한 달 반 정도는 유산 후 재임신 이렇게 검색을 해서 최신순으로 찾아보고 그러면서 보냈던 것 같아요. 병원에서는 2번 생리하고 임신 준비를 시도해도 될 것 같다라고 하기는 했지만 마음이 참 그게 잘 안 되더라고요. 근데 이게 사람 마음이 진짜 미치겠더라고요. 저는 진짜 <laughs> 사람이 이렇게 피폐해져도 되나 싶을 정도로 너무 집착하는 내 자신. 이제 그냥 솔직히 지금 마음으로는 화학적 임신인 걸 수도 있고 또 유산이 될 수도 있지만 정말 이 아기가 찾아와 준 게 맞다면 저는 다음 임신은 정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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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행복하게 보내고 싶어요. 걱정 안 할 순 없겠지만 나랑이를 가졌을 때는 아무 정보 없이 제가 임신을 한 거였어서 그 정보를 찾는데 하루를 다 보냈고 뭐 밤을 샌 적도 있고 너무 그 사람이 정말 충분히 행복하게 보내도 모자랄 시간인데 그렇게 되니까 지나고 나서 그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그래서 다음에 애기가 찾아와주면 전 진짜 정말 정말 행복하게 보내기로 정말 정말 마음을 먹었어요. 너무 행복한 일이니까. 그래서 그냥 그 애기를 믿기로 했어요. 분명히 나한테 정말 건강한 아기가 왔을 거고 얘랑 나랑 둘이서면 진짜 다 할 수 있다. 내가 얘를 믿어주자. 이런 생각이 아까 두 줄 보고 들더라고요. 오빠한테 말할 거.
가볼게. 응.
응.
오케이.
봐봐, 이거 봐.
어? 뭔데? 진짜요? 어? 진짜요? 일단 이건 이따 올게.
그래.
아, 진짜요? 그러네.
얘도 있는데.
오늘 해본 거야? 두 개 해봤어?
근데 어제부터 난 알고 있었어. 한 그제부터 알고 있었어.
그제부터 나왔어?
엄청 연하게.
뭔가 생리 증상이면서 뭔가 생리 증상 아닌 것 같은 느낌 맞지?
그랬어?
응. 아, 네. 아, 일단 아니야. 아직. 일단은 조용히 하자.
그러니까 친해지는 게 중요한 거야, 이제.
어, 어.
이게.
그래. 여기서 이제 또 소멸될 수도 있잖아. 일단 안정기까지는 조용히 하자. 괜찮. 왜 찍는 거?
아기 보시기는 1점 한 평균적으로 정도 4cm 정도 되고 난항
네. 너무 찌끄.
추주. 추주 잘 자. 이불이라도 덮어줘야 되겠어. 너무 맨바닥 같지 않아? 얘도 크네.